구원을 누리시며 나의 산성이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나의 생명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찬양합니다. 주는 나의 사랑이시며 나의 의지이시라. 주는 나를 이끄시며 주의 길 인도하시며 나의 생의 목자 되시니 내가 따르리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생명의 면류관으로 내게 씌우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130장 하겠습니다. 130장 하늘 향해 걷자.
내가 넘어질 때 나의 손을 붙잡고 일으켜 세우는 주님, 하늘 향해 걸어라 부드러운 음성 내 마음 문을 두드려. 넘어지지 말고 하늘 향해 걷자. 내 주님만 보면서 등불 켜서 들고 하늘 향해 걷자. 내 주님만 위해. 상한 나의 마음 자비하신 눈으로 어루만지시는 주님, 한 발 두 발 걸었네. 주님 기뻐하시네. 내 마음 모두 바치리. 넘어지지 말고 하늘 향해 걷자. 내 주님만 보면서 등불 켜서 들고 하늘 향해 걷자. 내 주님만 위해.
네, 그만 부르시겠습니다. 약제부 최준혁 선생님 기도로 채플 시작하겠습니다.
네, 기도드리겠습니다. 이 시간 생명을 돌보는 이곳에 모든 손길 위에 축복을 내려주세요. 지친 마음과 몸에 새 힘과 평안을 더해 주시고 지혜와 분별력을 주셔서 최선의 선택을 이끌어 주세요. 환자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사랑과 책임감이 흔들리지 않게 하시며 이 병원이 치유와 희망의 공간이 되게 하는 은혜를 내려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날씨가 갑자기 좀 추워졌습니다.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는 제목을 삼육부산병원 세계 선교에 도전하다, 이렇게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성경 말씀을 먼저 읽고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8절로 20절 말씀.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을 또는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이 말씀을 보면은 예수께서 우리에게 세계 선교를 명하셨습니다. 모든 민족, 너 가까이 있는 이웃 사람들에게만 이렇게 표현하지 않고 모든 민족이라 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그 요한계시록 14장 6절에 보면은 세 천사의 기별을 보면은 이 특별한 아주 놀라운 말씀이 우리에게 동일하게 우리의 정체성을 드러내는 말씀 가운데 있습니다. 또 보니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는데 땅에 거주하는 자들 모든 민족과 종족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이 세 천사가 되어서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이 일을 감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저희들에게 맡겨진 사명이에요. 그런데 개교회가 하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물론 뭐 단기적인 봉사대 한 번 갔다 오고 행사는 할 수 있어도 그 이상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재림교회는 어떻게 하는가 하면 안식일 학교 헌금, 특별히 13째 안식일 학교 헌금을 통해서 세계 선교에 동참하게 합니다. 그래서 저 뒤쪽에 여기 병원교회도 보면 붙여놨는데 원래 남미에 아마 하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사기는 매 기마다 어느 곳을 돕고 있는지 안식일 학교 13째 헌금이 계속해서 우리에게 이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선교 지방 소식을 안식일 학교 시간을 통해서 하면서 계속 그 마음을 가지게 하죠. 그런데 우리 병원 같은 기관은 조금 교회랑 사정이 다릅니다. 우리가 형편이 되면 우리 이런 수익 기관인과 동시에 의료 선교 기관인 우리는 이 두 가지를 combine한 기관은 독립적으로 개교회가 할 수 없는 상당한 선교 사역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사실은 합회가 할 것 같지만 합회는 교회 관리하는 곳이에요. 연합회는 그 합회를 관리하는 곳입니다. 근데 지회는 글로벌 미션, 세계 선교에 나서 있는 조직이에요. 근데 의외로 이 연합회 안에 있는 또는 합회 안에 있는 이 기관은 상황에 따라서 특별히 우리처럼 의료 선교 기관인과 동시에 이 컴퍼니인과 동시에 mission institute죠. 이 동시에 겸임하고 있는 우리는 이 두 가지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마치 지회 못지않게 어떤 경우는 지회보다 더 잘 할 수도 있어요. 만일 우리의 매출액과 순수익이 1,000억 된다. 매출액이 아니고.
아마 지혜는 꿈도 못 꾸는 것을 해낼 수 있을 겁니다. 그게 이런 사실상 가능한 거잖아요. 사실은 우리가 그렇게 못 내는 게 그래서 못 하는 거지. 만일 뭐 이론적으로 100억, 1000억이 순수익이 난다면은 이거는 뭐 아마 웬만한 이 지구상에 있는 기관들이 못하는 걸 할 수 있는 능력과 비전과 어떤 가능성을 품고 있는 것입니다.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어쨌든 간에 우리가 그 정도 아까 조금 전에 언급했던 것만큼은 되지 않아도 그래도 우리가 가진 힘을 가지고 삼육부산병원은 이 말씀대로 우리에게 주신 대로 IMC라고 하는 이름으로 세계 선교에 나선 것입니다. 굉장한 것입니다. 매우 historical한 거고 한국연합회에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기관은 현재로 봤을 때는 거의 없고 우리 병원이 거의 유일합니다. 글로벌 미션에 나선 거예요. 제가 지금까지 설명드린 이 하나님의 마지막 우리에게 주신 그 신탁 같은 위대한 그 말씀에 근거하여서 우린 개교회가 아니기 때문에 단발성이 아니라 이거는 끊임없이 새로운 미션을 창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난 11월 17일부터 25일까지 저희들이 그 일환으로 지금 3년째 계속 가고 있지 않습니까? 제가 사실 부서장님들 위해서 그때 하려고 만들어 놓은 이 영상이 있었는데 그거의 축소 버전을 오늘 여러분에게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그거하고는 내용은 거의 비슷하지만 축소 버전이고 좀 상황은 조금 다릅니다. 이번에는 Come and See, 내년부터는 아예 IMC라는 이름으로 계속 나갈 거지만 우리 Come and See라는 이름으로 가졌습니다. 그래서 IMC mission report를 잠깐 드리면 17일부터 25일까지 저희들이 방글라데시에 다녀왔습니다. 우리 태국에서 다 모여서 완전체가 돼서 한번 이렇게 사진을 찍고 방글라데시를 갔다 왔습니다. 첫 번째 한 것은 우리 브랜치 병원 협약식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는 것처럼 우리 삼육부산병원이 방글라데시에 지금 삼육부산병원 자병원을 이제 브랜치 병원을 만들기 위해서 이번에 재정 협약식을 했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발을 내딘 것입니다. 두 번째 의료 선교 봉사를 했습니다. 다녀오신 분들이 여기 계실 텐데 정말 이거 우리가 한 800여 명의 환자들에게 총 한 2박 한 하고 이틀 절반 사이에 이런 의료 선교 봉사를 삼육병원이 수행했었습니다. 여러분들 굉장히 정말 그 인상 깊은 그 시간이었고 여기 계신 분들 참여하신 분들도 계신데 또 내년에는 또 여러분들이 많이 참여해 주시기를 빌겠습니다. 의료 봉사는 굉장히 중요하죠. 복음이 들어가기 위한 쐐기 오른팔의 역할로서 정말 거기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 처음으로 성경학교를 했어요. 성경학교는 600여 명의 어린이와 청소년들을 데리고 저희들이 성경학교를 했는데 정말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아이들이 이렇게 많은 줄 몰랐어요. 우리 100명 가지고 처음에 스타트를 끊었다가 성경학교 이제 600명이라 하길래 깜짝 놀랐습니다. 결국은 다 해냈어요. 한복 다 입혀서 발표회도 아주 뭐 하고 그렇게 잘했습니다. 그 다음에 저녁에는 대전도회를 실시했습니다. 원래는 침례자 총회를 앞두고 총회 기간에 갔기 때문에 침례 싹 끌고서 줬다고 <laughs> 했어요. 침례자 없다고 했는데 그래도 침례식까지 다 마쳤는데 제가 눈을 가려놨습니다. 그 모슬렘이 공개되면은 이 방송으로 나가면 큰일 나기 때문에 이따 침례식 장면은 그렇게 됐습니다. 안식일 예배를 침례식과 성만찬을 같이 겸임해서 저희들이 하게 됐습니다. 안교 시간에는 발표회를 냈고요. 성경학교 발표회를 안교 특순으로 저희들이 진행을 했습니다. 정말 뭐 KK 문화 때문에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너무나 감동적인 안교 시간하고 설교 예배를 드리고 안교 시간에 설교 교과 시간에 침례식을 했는데 제가 가려놓은 이유는 있습니다. 이분들이 힌두교인들, 모슬렘 개종이기 때문에 이게 잘못되면 큰일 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가려놨습니다. 그 끝나자말자 예배 드리고 그 다음에 성만찬이 마침 계획되어 있어서 성만찬까지 저희들이 거기서 다 참여하고 완전히 뭐 할 거를 예식 중요한 거는 다 하고 돌아온 것 같습니다. 정말 우리 대원들이 매우 고생이 많았고 저 시차 적응 뭐 그 정말 좋지 않은 환경 속에서 굉장히 어려움이 많았는데 모든 대원들, 우리 병원장님 또 부원장님 이하 모든 대원들이 또 무사히 안전하게 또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우리 잠시 우리 그 생활하는 모습 잠깐만 이렇게 찍었는데 정말 열심히 가서 봉사하셨던 대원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근데 렉사도 타보고요, 코코넛 한번 먹어보고 배드민턴도 아이들이 치고 있길래 쳐봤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정식 버전은 따로 있습니다. <laughs> 정식 버전은 따로 있는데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이 짧은 시간에 임팩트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중에 혹시 이 세계 선교와 그다음 이런 놀라운 봉사에 동참하고 싶은 분들이 있으면은 언제든지 원목실에 좀 문을 두드려 주시기 바랍니다. 무조건 다 뭐 데리고 또 모시고 간다는 보장은 없지만 깊이 기도하는 마음으로 정말 선교열이 심령에서 뜨거운 사람이 가는 거, 가서 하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고 적극적이고 또 힘들어도 인내심을 가지고 불만 없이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기왕이면 그 심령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불붙는 분들이 일찌감치 말씀을 해주시면 저희들이 잘 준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세계 선교, 이 글로벌 미션에 도전한 우리 삼육 부산병원의 일원으로서 함께 가서 봉사하고 감동을 느끼고 정말 어디서 얻을 수 없는, 여러분 30년 근무해도 못 느낄 수 있는 놀라운 그 감동을 거기서 느낄 수 있는 것입니다. 거기서 하나님을 만나고 새로운 사람으로 이렇게 변화되는 특별한 기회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마음으로 우리가 전진하게 될 때 우리의 미션과 비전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삼육부산병원이 계획한 모든 일 가운데 동행하시고 함께하시고 정말 전진하기를 빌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우리에게 위대한 신탁을 하셨습니다. 특별히 삼육부산병원이 그 어떤 기관도 생각하지 못한 그 IMC라고 하는 그 놀라운 글로벌 미션 철학을 공고히 하고 또 정말 만들게 해주셔서 이 세계 선교 사업에 나설 수 있도록 도와주심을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병원장님이야 모든 직원들이 일심으로 이 IMC 사업에 나서게 될 때 참으로 주께서 우리에게 맡겨놓으신 그 사명이 완수되리라 확신합니다. 우리가 새 천사로서 그 기배를 들고 모든 민족에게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시고, 하늘의 권세를 주께 맡기셨다 하셨사오니 주의 이름으로 전진하게 될 때 실패함이 없는 지점까지 이룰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시리라 확신합니다. 이제 시작한 이 방글라데시 브랜치 병원 이 놀라운 성업이 주님의 뜻에 의해서 완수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머리 숙인 모든 주님의 자녀들이 이 일에 한 명도 빠짐없이 이미 동참하고 있음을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차가워진 날씨 가운데 주님의 뜨거운 성령이 심령을 주관하옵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